너희 이 수직이 보이면 이건 수직이 포인트거든. 이렇게 수직이 보이면 얘는 높이로 해석을 많이 해. 높이로 보인다는 거는 이거는 넓이로 연결시킬 수 있다는 거야. 자, 그래서 전체 넓이를 구하는 문제이긴 하지만 전체를 한 방에 구하진 않을 거야. 얘를 높이로 이용할 수 있는 삼각형을 쪼개자. 씨디에이의 넓이를 따로 구할 거고, 그리고 씨디비의 넓이를 따로 구할 거야. 따로따로 구해서 더할 거라고. 자, 위쪽 부분의 넓이는 어떻게? 씨디를 밑변으로 하고 사를 높이로 하는 삼각형으로 볼 거고, 밑에 부분의 넓이는 씨디를 밑변으로 하고 어어어 이거 이 높이를 내가 구해서 넓이를 구할 거라고. 둘을 더해서 답을 낼 거야. 자, 그러려면은 뭐가 필요하니? 일단 높이를 표현할 수 있는 보조선이 필요해. 자, 보조선을 긋기 위해서 일단 씨디를 쭉 연장하자. 그리고 수선의 발을 딱 내리는 순간 얘들아 평행선이 나왔어. 평행선이 나오면 닮음이라 그랬잖아. 둘이 닮음이기 때문에 닮은 비를 읽을 수 있네. 몇 대 몇이지? 일 대 이. 그럼 너도 높이가 일 대 이니까 너가 팔이구나를 알 수 있다고. 자, 팔을 쓰는 순간 보이니? 얘들아, 팔이랑 십은 너무나 우리한테 익숙한 짝꿍이잖아. 누구랑 있어야 세 쌍둥이가, 세 쌍둥이래. 삼형제가 돼? 육 대 팔 대 십이잖아. 피타고라스 수에 의해서. 얘가 육이라는 걸 알게 된다고. 와, 득템이다. 그치? 그런데 그냥 육이 아니야. 얘는 또 뭐가 보여야 돼? 닮음이기 때문에 일 대 이 닮음을 삼 등분으로 여기를 투투투로 읽어내는 센스가 필요한 거지. 그치? 얘들아, 그러면 이제 끝났다. 어떻게 하면 되니? 이 위쪽 부분의 넓이는 밑변의 길이 십이에다가 높이의 반을 곱한 십이 곱하기 이로 가면 되고, 밑에 부분의 넓이는 밑변 십이에다가 높이의 반을 곱한 십이 곱하기 사로 가면 돼. 묶어내. 십이 곱하기 육은 얼마야? 칠십이가 답이라는 거야. 어때? 괜찮지 않니?